안녕하십니까. 기자 집중 취재의 박민수 기자입니다. 고핫, 게르손, 므라리 자손에 대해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? 그들은 모두 레위 지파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아론에게 이스라엘 자손 레위 지파 가운데에 게르손, 고핫, 므라리 자손 중 30세부터 50세까지 성막에서 일할 수 있는 남자들의 수를 세라고 하셨고, 또 그들이 해야 할 일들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. 고핫 자손이 해야 할 일은 성막에서 가장 거룩한 물건인 지성물을 옮기는 일이었습니다. 게르손 자손이 해야 할 일은 성막의 여러 가지 천, 덮개, 휘장의 문, 줄들, 그리고 이와 관련된 물건들을 옮기는 일이었습니다. 므라리 자손이 해야 할 일은 성막의 널판, 기둥, 받침, 그리고 이와 관련된 모든 물건들을 옮기는 것이었습니다. 하나님은 특별한 목적을 위해 레위 자손들에게 일을 나누어 주셨습니다. 레위 자손은 각자 해야 할 일이 있었습니다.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특별한 목적을 위해 우리들에게도 일을 나누어 주셨습니다. 이 특별한 목적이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세상을 축복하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을 위해 우리들에게 해야 할 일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기자 집중 취재의 박민수 기자였습니다.
네, 박민수 기자 감사합니다. 우리 모두에게는 분명히 나만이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. 오늘 이 사실 기억하며 가정 미션 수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의 가정 미션 소개합니다. 3과 미션 나의 도전입니다. 오늘의 가정 미션을 위해서는 포스트잇과 필기도구가 필요합니다. 모두 준비가 되셨나요? 3과 나만이 해야 할 일이 있어요를 기억하며 특별한 목적을 위해서 나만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요. 이제 나만이 해야 할 일은 포스트잇에 잘 적어서 눈에 쉽게 들어오는 곳에 붙이도록 해요. 내 방, 책상, 냉장고, 방문 어디든 좋아요. 이제 포스트잇에 적은 나만이 해야 할 일을 실천하는 모습을 영상과 사진으로 멋지게 찍어주시면 됩니다.
우리 모두에게는 나만이 해야 할 일이 있음을 기억하며 오늘의 가정 미션 수행해 주시면 됩니다. 우리 다 함께 3과의 포인트를 외치고 오늘 파이디온 뉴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나만이 해야 할 일이 있어요. 감사합니다. 파이디온 뉴스 정영근 앵커였습니다.